어제 브레이브스 데뷔전에서 멀티 히트를 날리고 오늘은 원정 경기에서 역전 삼 점 홈런까지 터뜨린 선수 김하성. 맞습니다. 오늘 진짜 게임 체인저였죠. 정말 놀라운 건 첫 공을 받아서 바로 홈런이었다는 거예요. 오늘 영상은 김하성 선수가 브레이브스에서 얼마나 빠르게 존재감을 증명했는지 해외 반응까지 다 챙겨봤습니다. 김하성 선수는 이번 시즌 레이스에서 백업 역할을 하며 회복 중이었는데요. 브레이브스가 waiver claim으로 데려왔습니다. 부상 딱 회복 후 등장한 거라 걱정 반 기대 반이었는데 첫 경기에서 이 안타 멀티 히트를 기록하면서 와, 이 선수 수준 다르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죠. 데뷔 첫날부터 이 안타 멀티 히트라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 싶습니다. 레딧 반응도 첫 데뷔에서 멀티 히트라니 팀 확실히 산다. 이제 우리 내야 문제 해결된 것 같다는 반응까지 기대감 폭발이었어요. 그리고 오늘입니다. 육 이닝까지 완전히 꽁꽁 막히고 있던 상황에서 칠 회 김하성이 상대팀 투수 드류 포메란츠의 첫 공을 통타해 삼백구십일 피트 삼 점 홈런을 터뜨려요. 그야말로 분위기 전환의 결정적 한방. 이 홈런 하나 덕분에 시리즈 sweep 위기에서 벗어나며 오 대 일 역전승으로 팀이 살아났습니다. 한 현지 기사에선 김하성을 공격과 수비 모두 가능한 저위험 고수익 선택이라고 평가했어요. 계약 연장 이 년 이만 오천만 달러 정도도 괜찮다는 분석까지. 에이제이씨에서도 이 움직임은 과거 알렉스 안토폴로스 전력과 유사하다며 브레이브스의 영입이 기가 막혔다고 칭찬하더라고요. 현지 팬들 반응은 더 뜨거웠습니다.
스완슨 떠난 이후에 김하성은 언제나 브레이브스에 딱 맞는 선수였는데 드디어 데려왔네. 시즌 끝까지 이백만 달러 베네핏 있고 다음 시즌 천육백만 달러 옵션도 있다더라. 브레이브스가 한 달 지켜볼 수 있는 기회인 거지. 첫 공 홈런이라니 이게 바로 클러치 플레이어라는 거지. 그 홈런 진짜 대박이었어. 앞으로 더 기대된다. 브레이브스 컨트리에 온 걸 환영해, 김하성. 애틀랜타 삼 대 일 하사킴에게 정말 멋진 순간이었지. 첫 경기는 멀티히트, 오늘은 역전 삼 점 홈런이라니 임팩트 진짜 미쳤다. 그 스윙 하나로 게임이 완전히 뒤집혔다. 김하성, 브레이브스로서 첫 홈런은 바로 클러치 역전 삼 점. 홈런 진짜 컸어. 앞으로 활약 더 기대돼. 김하성, 브레이브스 첫 홈런이 역전 삼 점 커튼콜. 김하성, 역전 삼 점 홈런으로 진짜 한방 제대로 날렸네. 데려오더니 왜인지 이제 알겠네. 브레이브스가 계약 인수해서 아직 옵션 행사할 수도 있대. 이제 이래서 돌아올 준비됐단 얘기였지.
진짜 급한 순간에 제대로 한방 스윙했네. 그 파워 스윙 하나로 게임이 완전히 뒤집혔다. 드디어 타격이 되는 유격수를 데려왔구나. 데뷔 시리즈에서 클러치 홈런이라니 다 보여주는 선수네.
첫 타석부터 임팩트 제대로 보여주네. 이 정도 홈런이면 진짜 팀 사기 폭발이지. 이제 브레이브스는 김하성과 함께 치고 나가는 건가? 첫 경기부터 이렇게 해주면 감독도 웃고 팬도 웃고 진짜 교체픽 대박이네. 이 타구 하나로 오늘 경기 승률 거의 잡은 듯. 김하성 들어오니 분위기 자체가 달라지는 느낌. 이제 김하성 없는 경기는 상상도 안 되겠다. 팀에 오자마자 키 플레이를 해내서 깜짝 놀랐어. 삼 점 홈런은 그냥 선물이었다. 클러치 상황에서 저 정도 파워 보통이 아니야. 오늘 경기는 이 한 방이 다였어. 팀이 던질 수 있는 가장 강한 한 방이었다. 김하성, 정말 필요할 때 나타나는 선수야. 첫 경기 안타에서 오늘 홈런까지 완벽한 연속이야. 김하성 없는 시절이 기억이 안 난다. 이제 야구 보러 갈 맛이 난다. 한 경기로 팬 마음 다 사로잡았네. 팀 에너지가 완전히 업그레이드 된 느낌. 김하성, 엠브이피급 활약 첫 티켓 발권했어요.
이게 올해 첫 유격수 홈런이라니 말도 안 된다. 닉 알렌은 백이십팔 경기 삼백육십일 타석 동안 홈런 영인데 김하성은 이 경기 팔 타석에 벌써 홈런이네. 팔 타석마다 하나씩만 쳐줘도 완전 레전드지. 이런 임팩트라니 팬들 마음 다 훔쳐갔다. 오늘 홈런으로 완전 분위기 바뀌었어. 다들 웃고 소리 지르고 난리였어. 투수들 입장에서는 진짜 무서운 상대가 하나 더 늘어난 거네. 그냥 한 방 쳤다고 하기엔 너무 큰 의미가 있었다. 수비 잘하고 주루 잘하고 이제 홈런까지 진짜 다 되는 선수다. 한 달은 지켜보자 했는데 이틀 만에 대답 다 했네. 팀이 딱 필요로 할 때 터트려주는 게 진짜 가치지. 팔 타석에 홈런이면 시즌 끝날 때쯤 몇 개 치려는 거야. 처음엔 기대 안 했는데 지금은 벌써 없으면 안 될 것 같다. 김하성 영입한 게 올해 최고의 무브 같아. 저 스윙은 진짜 팀을 살리는 스윙이었어. sweep 위기에서 살려낸 거 하나만으로도 박수 받을 만하다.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팬들 맘을 사로잡는 선수도 드물다. 첫 홈런인데도 압박감 없는 것처럼 보였다. 멘탈 진짜 강한 듯. 오늘 경기 승부처는 그냥 김하성 한 방이었다. 다른 선수들이 막혀 있을 때 새로운 선수가 이걸 해낸 게 더 놀랍다. 우리 팀 유격수가 이렇게 파워 보여준 게 얼마만이냐?
김하성 영입 소식 들었을 땐 그냥 땜빵인가 했는데 지금은 완전 신의 한 수였다.
이렇게 등판하자마자 활약하니까 팀 내 입지도 완전 달라졌죠. 아직 시즌은 많이 남았지만 남은 경기에서 중심 타수는 물론 수비 안정감도 제공하며 팀의 윤활제 역할을 할 겁니다. 앞으로도 매 경기 기대할 수 있는 선수로서 확실한 한방을 보여준 거죠. 여러분이 오늘 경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항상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. 김하성이 향후 어떻게 더 경기력을 뽐낼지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